요렇게로 하다가 솔직히 약간 녹화가 잘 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야 돼요. 한 게임 하고 녹화 확인하고 다시 켜는 걸로. 이렇게 바로 캐요. 아이. 아, 이게 너무 그걸로 하니까, 너무 실력 위주로 하니까 게임이 너무 진지해져. 방송도 그렇고 약간 가벼울 필요가 있는데, 그래요. 제 자신이 조금 무거워졌다 할까? 그래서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게임에 한번 임해보려고 합니다. 가자. 1게임인데 상관없음. 상관없음. 누가 재수없게 울고 라리야? 누구야? 누가 울어? 울지 말어. 뚝! 뚝 그쳐 뚝! 양상출, 아, 겨자구나. 아, 제발 마이크가 잘 들어갔으면 좋겠네요.
어딜 저렇게 눈을 뒤집혔는지 모르겠네.
<clears throat>
이거 하나는 장담할 수 있어.
선생님들, 저 마이크 어떤가요?
예, 괜찮습니다.
마이크, 상위 몇 프로 정도 되나요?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노이즈 같은 거 없나요?
예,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소리가 살짝 작아요.
소리가 작다고요? 이런, 그래선 안 되지. 잠깐만 있어봐.
예, 매우 작게.
안 돼, 안 돼. 잠깐 있어봐, 니마. 잠깐만 있어봐. 이러면 어때요? 왜 이럼? 아니, 클라이언트를 다시 시작해. 이런 못 같은 경우가 있나? 아니, 이거 마이크 소리 좀 올렸다. 이걸 그냥 튕겨버리면 어떡해. 아, <laughs> 야, 라이엇 또 시작부터 사람 열받게 하네. <laughs> 참. 야! 왜 그래? 이 미친놈들아. 아니, 도대체 왜 그러세요, 저한테.
아, 죄송. 아, 죄송, 죄송, 죄송. 갑자기 게임이 튕겼어.
와, 정말 놀랍게 타이밍 적절했어요. Good.
어, 뭐야. 아무도 안 죽었, 졌네, 게임이. 제발!
피닉스, 그 잘난 얼굴 안 다치게 조심해.
아, 이게 마이크 소리를 올리니까 왜 또 튕겨? 게임 진짜 레전드네, 이거. <laughs> 마이크 소리 올리니까 튕겨버리네. 레게노 게임.
아니, 님 타이밍이 그냥 기가 막혔음. 이건 어때요? 이러고 튕김.
거의 뭐, 매직키드 마술이었지.
인정.
아니, 마술을 알아요? 님 몇 살임?
매직키드 마술을 알아?
와, 바로 범인 검거. 엘보 조심, 엘보 조심. 가자, 가자, 가자. 레이더 처먹고 있다. 아, 제트 처먹고 있다.
스파이크 설치.
플래시! 나이스! 피닉스 차이 났고.
Z66.
닉스 형, 나가봐. 칼 맞다, 칼 맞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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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한 명 남았.
아! 와, 세상 병신같이 죽었다. 실화야? 아무튼 나이스.
정말 깎았어?
통로 성문 뒤에.
하지만 이겼죠?
여기 총 발견.
와,
멍청한 녀석들. 그러니 딱
못 먹을 거 알고 구경하는 거 봐. 닉스 이 악랄한 녀석. 아, 확실히 <laughs> 한국 서버 말이 통하니까 마음은 편하다. 게임은 잘 안 돼도.
아니, 왜 다 B에 가 있어?
왠 줄 암? 그걸 모르기 때문에 님 혼자 지금 A에 있는 거임.
뭐라고?
사운드. 가자, 닉스! 닉스! 아무도 없고.
아니, 뭐라,
와우! 데드 다이!
뭐라고?
내 바로 앞에 있다. 내 바로 앞에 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재장전 중.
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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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났다. 하지만 숨었다. 어! 어! 어, 씨, 잠깐만. 어, 좋아. 어, 총알 없다. 어, 씨, 큰일 날 뻔했다. 어, 절단 날 뻔.
레디언 아이스는 못 가져간대도.
뭐야, 화면이 갑자기 왜 이렇게 뿌얘져? 왜 이래?
난 살아남겠지만 연약한 인간들이 어떻게 될지는 장담 못하겠군.
다시 돌아왔고. 와, 삥 하나 던졌는데 5명 실명했다. 실화냐? 255는 효과 진짜 톡톡히 봤다. 이번에 무조건, 무조건 비 온다. 나 안 오면 나 진짜 Z 재산검. 저도 없으니까 그냥 뭐 가만히 있네. 딱 걸렸죠? 플래시.
있다. 메인.
아씨, 총 딱 들고 있는데 나쁜 녀석.
궁극기가
백사, 백사! 백사에 제트 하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완마, shit. Nice try. 좋았다.
좋아, 할 수 있어.
어머, 나 총을 못 사네. 스킨 하나 팔았습니다. 아, 이거 또 왜 이러냐? 오류 코드 VAN 1067. 와, 이 새끼 너 진짜 뒤졌다.